자, 진보와 보수, 보수와 진보. 한국 사회에서 정말 정말 살아가면서 안 들을 수 없는 단어입니다. 언론을 통해서도 듣고 그냥 주변에 걸어가던 정치병 걸린 사람한테도 듣고 내 친구한테도 듣고 뭐 사방에서 들을 수밖에 없는 단어예요. 그죠? 그리고 정말 큰 문제가 뭐야? 여기에 소속감까지 느껴. 나는 보수다. 근데 진보는 요즘 잘 안 써요. <laughs> 이게 사실 보수라고 이제 불리는 그 사람들이 진보 세력에 대해서 종북좌파, 간첩, 빨갱이 이 프레임질을 오랫동안 해왔거든요. 그래서 이 진보라는 단어는 좀 덜 쓰는 것 같아요. 그 프레임질도 성공을 했고. 근데 이제 보수들을 향해서 진보들도 문재인 정부 때 토착왜구, <laughs> 뭐 친일파 그런 거 이제 쓴 지 그래봤자 뭐 오, 육 년 됐습니까? 뭐 이제 토착왜구는 좀 약해. 어, 그래서 이제 진보 프레임 요 종북좌파 요거 때문에라도 셀프 진보, 나름 진보다 요런 단어는 좀 안 쓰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근데 근데 커뮤니티를 보면요, 이제 정치병 걸린 새끼 보통 똥글 <laughs> 똥글을 쓰면서 어 이제 보수란 이런 것이다, 진보란 이런 것이다, 아니면 뭐 좌파란 이런 것이다, 우파란 이런 것이다, 뭐 이런 거 이제 많이 얘기하는데요. 근데 이제 나중 가면 어떻게 돼? 또 이제 나중 가면은
쟤는 진보니까 종북좌파구나. 아, 쟤는 보수니까 토착왜구구나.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.
애초부터 똥글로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 글러먹은 정보로 시작을 하니까 나중 가면은 빠꾸가 안 돼요. 똥글을 써가지고 보수 진보를 규정하고 똥글을 써서 좌파 우파를 규정하는 그런 똥글들을 커뮤니티를 통해서 접하면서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면은 빠꾸가 안 됩니다. 답도 없습니다, 진짜.